안녕하세요. 육아방송 시청자 여러분. 저는 한국예절문화원의 전재희 원장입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 요즘 우리 아이들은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살아가는 데 목표가 되어진 것 같아 참 안타깝습니다. 이 때문에 아이들의 바른 인성에 대한 관심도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. 오늘은 영유아기 예절교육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유아기는 일반적으로 영 세에서 오 세를 지칭하는데 이 시기는 아이의 인격 형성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. 특히 세 살 무렵 시기에는 인성, 창의력, 판단력, 감정 등 도덕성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전두엽이 빠르게 발달하기 때문에 사람을 만드는 예절교육은 영유아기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 속담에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는 말이 있죠. 과거 전통 사회에서는 예절교육이 가족 구성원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는데요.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란 말처럼 도덕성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사람은 바로 부모입니다. 그래서 부모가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자주 보여주면 아이는 부모를 모방해 도덕성을 아주 자연스럽게 배우게 됩니다. 그렇다면 영유아기 예절교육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첫 번째, 밥상머리 교육입니다. 요즘 다시 살아나고 있는 밥상머리 교육의 핵심은 실제로 대화의 중심이 되는 엄마와 아이가 소통을 통해 스스로 지켜야 할 규범과 행동, 그리고 도덕성을 배워 예절 바른 아이로 자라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함께 식사를 하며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바른 인성을 길러주고 삶의 지혜를 가르쳐주는 가정교육의 기본이었습니다. 두 번째, 올바른 습관 형성입니다. 우리 아이는 순하다 하고 엄마들은 자랑이 많죠. 그런데 아이가 아무리 순해도 한 달이 지나면 자기 주장과 고집이 생기고 또 떼를 쓰기 시작하는데요. 아이의 마음속에 자아가 싹트는 시기라 이유 없이 반항하고 또 분노하는 것입니다. 이때 엄마는 아이들의 심리를 제대로 파악해 주어야 합니다.
떼쓰는 버릇, 소리 지르는 버릇, 짜증내는 버릇 등 잘못된 생활 습관과 언어 습관을 이 시기에 바로잡아주지 않으면 인격이 덜 된 어른으로 성장하게 됩니다. 세 번째로 공동체 예절을 알려주어야 합니다. 아이가 버릇없는 행동을 했을 때 무작정 혼내기보다 아이의 마음을 공감해주면서 너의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, 부모의 솔선수범입니다. 아이에겐 예절을 지키라고 말하면서 부모가 올바르지 못한 행동을 한다면 아이는 부모의 행동에 큰 실망을 느끼게 됩니다. 그러므로 부모가 먼저 이웃과 타인에게 예의 바른 모범적인 행동을 보여주어야 합니다. 결론적으로 이 시기는 아이와 부모가 기본적인 신뢰감을 형성할 수 있는 단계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절이란 어렸을 때부터 이치를 따지기 전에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어 습관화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. 영유아기 예절교육은 아주 기본적인 생활 습관에서부터 시작해서 아이의 발달 단계에 따라 자연스럽게 몸에 배일 수 있도록 부모의 지도 역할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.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부모님들께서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토대로 가정에서 사랑하는 내 자녀를 위한 예절교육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